자, 바로 세부 디자인을 한번 이제 신경을 써보도록 합시다. 이 차 시도. 얘를 포크하고, 맞죠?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 세부 디자인 수정. 사십칠. 자, 이제 세부적인 거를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많은 것 같죠? 자, 일단은 top bar? Top bar 먼저 한번 볼까요? Top bar가 지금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원래 top bar가 이렇게 있고 뭐 여기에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top bar를 fixed를 줌, 줌으로써 이게 유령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얘가 유령화 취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려진 거예요. 지금 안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여기 top bar에다가 음, top bar가 아니죠. 여기는 픽셀, fixed width. 자, 여기다 Z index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일 위로 보이죠? 뭐 일로 주셔도 되는데 그냥 백으로 할게요. 상관없어요, 이거는. <clears throat> 그 다음 이것도 좀 써줄게요. 로고 이거 안 썼었네. 자, 그리고 top bar는 됐고, 이제 이거 상단 배너? 상단 배너 박스. Top bar는 된 것 같은데, 그쵸? 이거 한번 볼까요? 정말 잘 맞는지? Debug. 조금 다르긴 한데 이 정도는 뭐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조금 넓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그냥 이렇게 할게요. 지금 다 만들었으니까 어차피. 자, 이제 얘를 좀 내려야겠죠? 이 배너 박스에다가 음, 배너 박스 어디다 줄까요? 이거를 배너 박스가 지금 margin top, margin bottom, top 받아 주는 게 나으려나? 고민이네요, 이거는. Top에다가 패딩. 음, 박스 top 배너 박스에다 한번 줘봅시다. 배너 박스가 얘가 맞죠? 얘한테 margin top 아니다. 이렇게 주지 말고 차라리 이렇게 합시다. Top bar 시작 이 부분에서 body한테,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얘가 사실은 여기부터 시작한 게 맞긴 하잖아요. 얘가. 근데 지금 이, 이 부분이 유령이 됨으로써 얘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 버렸단 말이죠. 잘렸잖아요, 지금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이 body한테 패딩은 뭐 패딩을 줘도 되고 마진을 줘도 되는데 마진을 먹으려나? Padding top 백 픽셀. 백 픽셀을 준 이유는 얘가 백 픽셀이니까요. 자, 그럼 내려왔죠? 마진 상관없으려나? 마진. 마진도 상관없네요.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여기는 됐고, 그리고 백 퍼센트로 두고, 어, 이 정도 공간으로는 택도 없죠. 상단 배너 박스 이, 배너 박스 이에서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한번 줘볼까요? 상단 일, 일한테 주는 게 나으려나? 근데 뭐 이거는 <clears throat> 이제 여러분 마음이긴 한데 저는 이에다 타입 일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부터 여기죠? 여기다가 아마 맞을 거예요, 이게. 상단 배너 박스 이 그 다 묶어놓은 게, 그쵸? 여기까지가 배너 박스 타입 일 현실. 그쵸? 여기부터죠? 모바일로니까. 자, 여기다가 어, margin top 한 오십 픽셀 한번 줘볼까요? 오십 픽셀. 저걸 줘야죠. 김이지. 에? 얼추, 얼추 맞네요. 좀만 더 내려볼까요? 한 오십 픽셀, 오십오 픽셀. 오십오 픽셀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 그 다음, 어, 여기 사이사이에도 어느 정도 뭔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 공간은 정도 성분 보내기. 얘는 뭐지? 네, 요 정도 공간 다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어, 딱 맞네요.
왜 이렇게 좁아 보이지? 저 padding bottom 여기부터 여기다 한번 재볼까요? 백이십 이 정도? 그쵸? 좀, 좀 많이 좁죠? 여기부터가. 근데 이거를 다 줄 수 없으니까 그냥 얘네한테 다 패딩을 한 삼십 픽셀 padding bottom만 주면 될 것 같아요. Padding bottom 삼십 픽셀. 얘가 조금 멀어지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얼추 넓어진 것 같죠? 자, 그 다음 이제 여기까지도 됐고 프렌즈 체크카드 회계 송금 됐고 이제 프렌즈 체크카드 여기는 눈대중으로 보면 얼추 비슷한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네, 그 다음 아이티. 자, 여기도 좀 많은 여백이 있네요. 마스터카드 여기부터 하는 게 좋겠죠. 여기부터 하는 게 좀 쉬울 것 같아서 아이티 기술로 한 이 정도? 어, 안 돼. 다시 이렇게 맞추겠습니다. 많이 내려와야겠네요. 아이티 아이티 기술이었나요? 기술 박스 여기다 padding top 백육십, padding bottom 어, 여기 padding top 백육십을 여기다 줬는데 그래도 택도 없으니까 체크카드 박스 padding bottom 여기다도 줍시다. Padding bottom 백육십, 백오십 똑같이 주긴 했는데 너무 내려갔죠? 한 백사십, 백사, 백삼십.
백삼십은 너무했나? 이 정도면 비슷한 것 같으니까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도 지금 너무 붙어있죠? 암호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거는 얘한테 주겠습니다. padding bottom 백육십. 더 내려와야 되죠? 백칠십. 백칠십 정도 주니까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확인. 이거를 debug 모드로 한번 봐봅시다. 잘 되는지. 일단은 다 만들었죠? 이렇게 top bar가 조금 다르긴 한데 괜찮아요. 이 정-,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 네. 다음 잘 나오고, 얘도 잘 나오고, 얘도 잘 되고, 얘도 잘 되고, 아이티 기술 박스. 다음 이거를 좀 빼야겠네요. R H E H D 만 픽셀이었나? 만 픽셀? 이거를 좀 뺄게요. 자, 다시 확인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최종일 수도 있으니까 귀찮다고 안 하시면 안 돼요. 그다음에 여기까지 우리가 드디어 이 카카오 모작을 완성을 했습니다.